하, 자, 여기까지 만든 다음에요. <laughs> 여기에다 다시 얘를 집어넣을 거야. 이걸 쌤이 이렇게 할게. 여기 양변에다가 A분의 K, B분의 K, 비케이로 바꾸는 게 깔끔할 것 같은데? 그냥 하자. 상관없어요. 어차피 너네 외우라고 할 거 아니고 이런 관계에 의해서. 근데 여기서 너네 안 배운 게 있어?
아니요.
어떤 점이 직선 위에 있으면 대입한다. 배운 개념, 알고 있는 개념이죠?
네.
수직관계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배운 관계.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식 배운 관계지. 얘네들을 잘 연결해서 하나의 공식을 만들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오케이?
네.
그럼 얘 대신에 누구 들어가면 돼?
B분의 K.
어, 요거 들어가면 되죠? B제곱분의 K제곱. 그치? 그리고 다시 그거 더하기 A제곱분의 K제곱이지. 그러면 K제곱 묶어낼 수 있네. 그죠? 얘는 그럼 어떻게 되냐? K제곱이 나올 때 절대값으로 나오죠? 맞아요? 그거 곱하기 루트 A제곱분의 일 더하기 B제곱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맞니? 그럼 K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되냐?
네.
K가 얘로 양변 나누면 되는 거지. 그럼 얘네 둘이 통분하면 뭐니? 에이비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분모로 하고 분자에 마이너스 에이엑스원 마이너스 비와이원 마이너스 C 들어가 있는 거지.
네.
맞니? K 자리에다 그럼 쟤만 어떻게 하면 돼?
네.
대입하는 거지. 근데 절대값 씌운 거잖아. 그지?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삼이나 삼의 절대값이나 어때?
같아요.
같지? 그럼 이거 굳이 마이너스 표현 쓸 필요가 있을까?
아니요.
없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 절대값 에이엑스원 플러스 비와이원 플러스 C라고 보면 되는 거고, 예, 에이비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근호 안에다가 밀어 넣을 거야. 그럼 얘가 A제곱 B제곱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죠? 맞냐? 거기에다가 쟤를 밀어 넣어. 그거 곱하기 아까 식을 잘 정리했어야 되는데 요렇게 된 식이라고 볼 수 있지.
네.
근데 얘하고 얘하고 약분이 되죠. 그지? 루트 A제곱 B제곱이면 그냥 에이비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네.
그지? 그리고 여기도 어차피 지금 절대값 씌워져 있는 거기 때문에 똑같죠?
네.
이해 가나?
봐봐. 얘한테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여기에다가 넣은 거야, 그냥. 여기 자리에. 그지? 근데 요거는 어차피 제곱의 합이니까 양수지.
네.
그죠? 그럼 A, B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 그러니까 절대값 씌워놓고 양수인은 그냥 꺼내놓고.
네. 네.
됨?
네.
그리고 얘는 다시 정리하면 얘도 절대값 A, B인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얘랑 얘랑 약분 되겠지. 똑같으니까.
네.
그지? 요 부분에 있는 애가 이십. 그리고 얘랑 얘랑 이거 제곱하면 이거지. 그지? 그럼 둘도 약분이 되겠네.
네.
그지? 약분하면 여기가 어떻게 정리가 되냐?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 요렇게까지 마지막 정리가 되죠. 맞니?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피에이치의 길인 거고 공식이에요. 공식 유도 과정은 이렇다라고 보여준 거고 얘랑 얘랑 얘를 엮어서 하나의 식으로 한 거고 이거를 암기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러한 게 있으니 뭐 해야 돼? 공식은 암기를 하셔야죠. 됨? 그럼 조건이 있어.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를 둘 때 공식을 유도하는 형식으로 놔야 되는 거야. 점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 직선의 방정식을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의 꼴로 정리해 놓은 상태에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 x계수 제곱 플러스 y계수 제곱 분의 절대값 x계수 x좌표 y계수 y좌표 플러스 상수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공식이란 얘기야. 그럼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 간단한 문제만 보면요. 예를 들어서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랑 점 이, 삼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싶어. 이렇게 하면 이 함수식을 어떻게? 방정식의 꼴로 정리해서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랑 점 이, 삼 사이의 거리 d를 구할게요 라고 하는 거라고.
네.
됨? 그럼 루트 x계수 제곱 플러스 y계수 제곱에 분의 절대값 x계수 x좌표 y계수 y좌표 플러스 상수 이렇게 두란 얘기야. 됨? 됐어?
아.
그지? 그럼 어떻게 돼?
네.
얘가 루트 십분의 계산해서 사가 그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다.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순서를 맞춰서 넣기만 하면 돼. 됨?
네.
받아들여진 거지?
네.
순서를 지키셔야 돼요.
아, 네.
지금 오늘 하나 배운 거야. 지금 새로운 거 하나, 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공식 틀은 어떻게 된다? 점좌표 두고 직선의 방정식꼴로 두고 x계수 제곱 y계수 제곱, 그지? x계수 x좌표 y계수 y좌표 상수. 됐나요?
네.
자, 그럼 이거 어디다 써먹을래?
문제.
수직거리면.
넓이 구하라 문제에서 많이 쓰겠죠? 그지?
네. 쌤, 저게 공식인 거죠?
맞아요. 얘가 공식이고요. 외우셔야 돼요. 왜? 안 외우면 아까 쌤이 일 보여준 거 있지? 일, 이, 삼 번. 직접 하셔야 돼요. 그지? 그 일, 이, 삼 번 다 증명해가지고 구할 거야? 아니면 공식 외워서 구할 거야?
공식 외워서 구할래요.
공식 외워서 구해야죠. 그지? 배웠는데. 자, 이 다시 구에서 한 문제만 좀 풀어보고. 승민 어떻게 됐어? 오늘 뭐라셔?
엄마, 이거 그, 그 수업은 듣거든요.
수업까지는? 좀 해볼래. 어디가 어떻게 안 좋은데?
감기가, 감기 기운.
감기 기운? 자, X축 위의 점 P와 직선, 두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대. 그럼 어떻게? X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뭐라고 하면 되겠어?
어, 영, 아, 아,
A, 영.
그렇지. A, 영이라고 잡고요. 점과 직선, 두 직선이 있죠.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이랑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 X축 위의 점 P가 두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대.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몇 번 구하면 돼? 두 번 구해.
두 번.
요렇게 거리 구하고 요렇게 거리 구한 게 서로 어떻다?
같아.
같다라고 보면 되죠. 맞아? 그럼 첫 번째 거리는 루트 어떻게 들어간다고? 얼마?
A 제곱 B 제곱 더하기 일 제곱
숫자로 부르면? 그치. 일 분의 절대값
A
이에이 영, 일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네.
X계수 X좌표 곱하고 Y계수 Y좌표 곱하고 상수 그냥 들어오고. 돼요?
네.
얘하고 누구? 여기 이쪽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다시 구해보면 루트 얼마분의
일 제곱
일 플러스 요거 제곱이니까 사분의 절대값 다시 얼마?
사 A 영
A 얼마?
영.
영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근데 얘네 둘이 어때야 한다?
같아야
같아요.
같다라는 내용이죠. 그지? 그럼 분모가 어떠니까?
음. 같으니까.
같으니까 누구만 비교하면 돼?
분자.
분자만.
분자만 비교하면 되죠? 이에이 플러스 일의 절대값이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과 같다죠? 그지?
네.
절대값 풀이 요렇게 할 수 있죠? 둘의 부호가 같다는 얘기는 생긴 그대로 어떻다?
나오.
같고, 부호가 다르다면 한쪽은 마이너스 붙였을 때 같아지는 거지.
같고. 네.
아니면 양변 뭐해서 풀 수도 있어. 양변 제곱해서 풀어도 돼요.
네.
그지? 그럼 얘는 얼마야? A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고, 이럴 때는 삼에이가 일이니까 A가 삼분의 일인 거죠. 맞아?
네.
가능하도록 하는 뭘 구하라는 얘기야. P좌표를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 되던지 또는 삼분의 일 콤마 영이 되던지 해서 P좌표로 나올 수 있는 거 두 개 다 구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왜 A가 삼이에요? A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항전개 일 차 방정식의 풀이하라.
아, 아.
공식만 정리, 대입만 해서 쓰면 되니까 어려운 개념은 아니에요.
네.
칠판이 좁기 때문에. 자, 다시 다시 외워야 돼. 오늘 내로 외우셔야 돼요. 자, 직선 어떻게 놓고?
네.
직선 어떻게 놓으라고?
A X 플러스 B Y 플러스 C는 영.
방정식꼴로 플러스 과 점
아, A 엑스 원,
엑스 원, 와이 원 있다고 했을 때 그 거리는 루트
A A 제곱 더하기 B 제곱 절대값 A 엑스 원 더하기 B 와이 원 더하기 C.
분의 이렇게 계산한다고요.
네.
됐죠?
네.
이 번도 한 번만 더 해보자. 이 번까지만 하고 쉴게.
네.
왜 한숨이 나오지? 어려운 건 내가 다 했는데. 응? 증명하라고 안 했잖아. 그지? 점 오 콤마 삼에서의 점 오 콤마 삼에서의 거리가 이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이이고 점 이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한 거야. 직선에 포인트가 두 개라 그랬죠? 뭐랑?
아, 기울기.
기울기랑 누구? 점. 그럼 기울기 관련해서 수식을 세울 때는 우리가 심플하잖아. y는 기울기 몰라요? 에이엑스. 뭐 플러스 누구?
B.
B. 이런 식으로 세우면 되는 거지.
네.
맞아? 기울기를 모른다? 아니지. 기울기를 알 때 기울기는 알고 얘만 몰라요. 미지수 하나짜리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지. 근데 점만 알면. 기울기는 모르고 점만 아는 직선의 형식을 세워야 돼. 그게 이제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인 거라고. 그래서 이 표현도 기억해야 한다라고 했죠.
네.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누굴 몰라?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거야. 점 정보만 알 때 직선의 방정식 형태 이렇게 세워주면 된다는 얘기지. 정점 형식으로.
네.
됨?
네.
얘기했다.
네.
얘도 얘기하고 가. 자, 기울기는 알고 기울기가 삼이고 점 정보는 없는 직선 뭐라고 세우면 돼? y는
에이엑스
삼 엑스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세우면 b 빼고는 다 아는 정보인 거니까 미지수 하나짜리 방정식 나오는 거죠?
B. 네.
네? 근데 기울기는 모르고요. 점은 일 콤마 삼이래. 그럴 때 어떻게 세우라고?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일.
왜?
그
미지수 개수를 줄이는 거야.
근데 왜 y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지?
y 마이너스 y좌표는 기울기의 x좌표, x 마이너스 x좌표.
아. 네.
네?
네.
그럼 이렇게 세워졌죠? 그럼 직선 나왔고 점 나왔고 거리식 하나 세우면 미지수 해결되겠네? 맞니? 그래서 d 얘를 다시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방정식꼴로 정리해놓고 네?
네. 네.
방정식의 형태로 정리해놓고 점 누구야? 오, 삼과의 거리 d를 제 구할 거죠? 맞아?
네.
미지수 껴도 방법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루트 얼마?
어... 엠엑스 아니, 아, 엠제곱 더하기 일 분의 음,
왜 이래? 공식이라고. 루트 얼마? 분의 절대값
오 M 더하기 마, 마이너스 삼 와이
오 M
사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의 절대값이 얼마다? 문제 내에서 얼마래?
이.
이. 이 바보들. 영이 왜 나와?
<laughs>
아니, 저기 영이랑 적혀있길래
영. 순서에 맞춰서 꼼꼼하게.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 좌변에 분자 남기고요. 삼 엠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이. 분모값 양변 곱하면 되죠? 그럼 절대값도 풀고 근호도 풀어야 되네. 양변 뭐 하면 돼?
제곱.
제곱. 그럼 얘는 삼 엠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앞에 붙어있는 상수 같이 제곱해줘야 되죠?
네.
맞아?
네.
그러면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 그냥 풀면 되겠네?
네.
그치? 이거는 구 엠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엠 플러스 사는 사 엠 제곱 플러스 사니까 이항 정리해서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 풀면 되는 거죠?
네.
그지? 그러면 m으로 묶어주면 오 엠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니까 방정식의 풀이 약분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m값이 뭐가 되거나?
영이 오분의 십이.
영이 되거나 또는 오분의 십이가 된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요. 그럼 두 개 다 구해줘야 된다는 얘기. m에다가 한 번은 뭐 넣고? 영 넣어요. 여기 영 넣으면 싹 사라지는 거지? 첫 번째 관계식이 y는 일이라는 축평행 직선 하나. 그죠? 방법은 안 바뀌는 거야. 오분의 이 집어넣으면 y는 오분의 이 아니고 십이. 십이 엑스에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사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십. 됨? 이렇게 두 개를 다 구해라. 아, 직선 형식으로 구하셔도 돼요. 이항 정리로 풀어도 돼. 여기다 놓고.
열심히 하면 얼마나 걸려요?
네?
네.
십 분 쉬었다 할게요.
선생님, 이거 수업이 단축되면
수업 이 교시까지는 해야.